당신이 돈이 넘쳐나는 재벌 회장님이라면 어떤 삶을 살고 싶으신가요? 평소 갖고 싶었던 슈퍼카, 수영장이 딸린 저택, 온몸을 휘감는 명품 컬렉션만으로 만족하실 수 있을까요? 그런데 몇몇 재벌 회장님들은 그 정도로는 만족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사랑마저도 소유하고 싶어 했고 그 대상은 다름 아닌 여자 연예인들이었습니다. 여자라면 누구나 탐낼 만한 재벌 회장님과 그들이 사랑했던 여자 연예인 티오피포의 충격적인 스캔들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개와 구독 한 개 부탁드려요. 모두들 정말 감사합니다. 사 위 스폰인가? 짝사랑인가? 씨제이 이재환 회장과 이코코. 이코코는 원래 블레이디라는 걸그룹으로 데뷔했지만 큰 주목을 받지 못했고 이후 코코솔이라는 이인조 유닛을 결성해 활동했습니다. 팀 해체 이후에는 방송 활동보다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거나 어린이 영어 교육 방송에 출연하는 등 다양한 방면으로 활로를 찾고 있었는데요. 그녀는 영어와 한국어에 모두 능통하고 캘리포니아 유학파 출신으로 학벌도 준수한 편입니다. 겉보기엔 똑똑하고 진취적인 여성으로 보이지만 연예계에서는 인지도가 부족해 늘 아슬아슬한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이런 이코코에게 접근한 인물이 바로 씨제이그룹의 왕자라 불리는 이재환 회장이었습니다. 이재환은 씨제이그룹 내 여러 계열사에서 요직을 맡으며 그룹 내에서 입지를 다졌고 특히 콘텐츠 유통과 제작 사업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경력에 치명적인 오점이 된 사건이 있었는데 바로 비서 채용 논란입니다. 지원자에게 사생활에 대한 질문은 물론 머리를 풀거나 노래를 부르라고 하는 등 도를 넘은 요구가 이어졌고 그 과정에서 성희롱 의혹까지 불거졌습니다. 이후 그는 자숙을 선언했지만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된 건 이코코와의 관계 때문이었습니다. 이코코는 씨제이 계열사의 예능 프로그램 환승연애에 출연하게 되며 다시 주목을 받았고 이 출연이 이재환 회장의 입김이 작용한 것이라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두 사람의 사적인 문자 내용이 온라인상에 퍼지면서 스폰서 의혹이 불거졌고 특히 이재환 회장이 이코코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갔다는 정황이 나타나면서 논란은 더욱 증폭되었습니다. 이코코는 해당 의혹에 대해 자신은 단 한 번 식사한 사이일 뿐이며 개인적인 연락에 예의상 답변한 것뿐이라고 해명했지만 일부 누리꾼들은 이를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한편에서는 이코코가 이재환 회장의 관심을 이용해 방송활동의 기회를 잡았다는 주장도 있었고 또 한편에서는 이재환의 일방적인 집착이었을 뿐이라는 동정론도 존재했습니다. 삼 위. 사기 결혼, 현대 정주영 명예회장과 배우 김경희. 김경희는 천구백오십 년대를 풍미했던 고전미 넘치는 여배우로 청순하면서도 단단한 인상을 주는 외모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방송국 탤런트 시험에 합격하며 연예계에 발을 들였고 수많은 드라마와 영화에서 얼굴을 알리며 인기를 끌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꾼 건 바로 정주영 현대그룹 명예회장이었습니다. 정 회장은 당시 이미 한국 재계를 쥐락펴락하는 인물이었고 김경희보다 무려 십칠 세 연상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한 지인을 통해 처음 만났고 정 회장은 김경희의 순수한 매력에 빠져들어 구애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정 회장이 이미 유부남이었다는 사실은 김경희는 물론 그녀의 가족조차 전혀 알지 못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결혼식조차 생략된 그들의 혼인은 묘소 앞에서 인사드리는 방식으로 대체되었고 이후 김경희는 미국으로 이주해 정 회장과의 사이에서 두 딸을 낳게 됩니다. 미국에서의 생활은 녹록지 않았고 매달 일천 달러의 생활비로는 생계를 유지하기 어려워 친정어머니의 도움으로 근근히 살아야 했습니다. 정 회장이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며 딸들의 존재를 철저히 부인했고 이로 인해 김경희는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결국 정 회장이 세상을 떠난 뒤 친자 확인 소송을 제기했고 딸들은 법적으로 그의 자식으로 인정받아 약 백억 원의 유산을 상속받았습니다. 그러나 김경희는 수많은 사기꾼에게 이용당하며 재산을 탕진했고 지금은 현대가에서조차 존재를 무시당하는 안타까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 위. 아나운서를 사로잡은 동아그룹 최원석 회장과 장은영. 최원석 회장은 동화약품 창업주의 손자로 젊은 시절부터 방탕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고급 스포츠카와 요트, 사치스러운 파티는 물론 연예계 여성들과의 끝없는 염문설로 언론의 단골 소재가 되었죠. 그의 첫 부인 배인순 씨는 조용한 성품의 여성이었지만 남편의 외도와 무관심 속에 긴 세월을 참고 살아야 했습니다. 배인순 씨가 펴낸 수필, 커피 한 잔에서는 남편의 수많은 불륜 상대 중 장은영 아나운서가 가장 강력한 경쟁자였다고 고백합니다. 장은영은 이혼을 종용했고 결국 본처 자리를 차지하게 되며 공적 활동에서도 최 회장의 공식 배우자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지적이고 단아한 이미지를 지닌 장은영은 사회적으로도 큰 호감을 얻었지만 그 이면에는 치열한 경쟁과 눈물겨운 다툼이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두 사람은 십이 년간의 결혼 생활을 정리하게 되었고 이혼 후 불과 두 달 만에 재혼을 발표하면서 또 한 번 대중을 놀라게 했습니다.
특히 최 회장과의 사이에서는 자녀가 없었지만 재혼 후에는 빠르게 아이를 임신해 또 다른 삶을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 위. 서른여덟 살 차이 극복한 롯데 신격호 회장과 서미경. 서미경은 어린 시절부터 출중한 외모로 주목받았고 천구백칠십칠 년 미스 롯데 선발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하며 롯데그룹과 인연을 맺게 됩니다. 이후 신격호 회장의 비호 아래 연예계를 떠나 일본으로 건너가게 되고 두 사람의 관계는 극비리에 유지되다 결국 딸 신유미의 출생으로 공식화됩니다. 서미경은 오랜 시간 대외활동을 자제하며 철저히 숨겨진 삶을 살았지만 그녀가 소유한 자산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유기개발, 유원실업 등 롯데그룹의 주요 계열사의 실질적 소유주였으며 일본 롯데홀딩스의 지분 육 점 팔 퍼센트를 보유해 총수 일가 중 가장 많은 지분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신격호 회장은 일본 본처와의 관계에도 불구하고 서미경에게 극진한 애정을 보였고 그녀와의 관계를 비공식적으로나마 끝까지 유지했습니다. 이천육 년 세상 밖으로 모습을 드러낸 서미경은 그 미모와 자산으로 다시 한번 언론의 주목을 받았고 이후 신 회장이 별세하면서 유산 상속 문제를 둘러싸고 다시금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자산은 약 일조 원대로 평가되며 이는 단순한 애정관계가 아닌 한 여인이 어떻게 재벌의 삶에 깊숙이 들어가 자리를 잡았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로 남습니다. 사랑과 부의 경계가 흐려진 이 은밀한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화려한 외관 이면에 숨겨진 인간의 욕망과 허무함을 마주하게 됩니다. 누군가에게는 로맨스의 극치로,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소유욕의 절정으로 기억될 이 사건들은 결국 돈으로 살 수 없는 진정한 감정의 가치를 끊임없이 질문하게 만듭니다. 부와 권력의 논리가 만들어낸 환상은 찬란하지만 그 이면에는 신뢰와 존중 대신 계산과 거래가 자리 잡고 있죠. 우리는 때로 황금빛 로맨스에 매혹되지만 그 끝이 파국으로 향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관객으로서 우리는 이 스캔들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진짜 사랑을 구분하는 눈을 기르고 감정의 본질을 되새기는 성찰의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마음을 뒤흔들 충격적인 이야기를 준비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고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